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보낸 땅에 간즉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아멘. 민수기서라는 히브리어 책 이름은 광야에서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민수기라는 책 이름 속에 광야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정을 잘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히브리어 책 이름으로 그냥 광야에서라고 이름하지 않고 왜 민수기라고 그렇게 했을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두 번 인구를 조사했습니다. 그래서 민수, 백성들의 수를 계산했다. 그래서 민수기다, 그렇게 부릅니다. 민수기서에는 세 가지 중심 주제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계속적인 임재, 그리고 그 하나님 앞에 책임과 의무를 다해야 될 이스라엘 백성들, 그리고 계속적인 하나님의 용서, 이 세 가지가 민수기서의 중심 주제입니다. 민수기서는 광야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여정을 기록해 놓은 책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이 광야를 크게 세 부분으로 사실 나눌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내 광야, 두 번째 이 바란 광야 아래서 안에 가데스 바네아가 사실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걸 구별해서 시내 광야, 바란 광야, 가데스 바네아, 그리고 모압 평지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coughs> 여러분과 <coughs> 오늘 여러분과 제가 나눌 것은 바란 광야에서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모세의 명령을 따라 이들이 이렇게 정탐하고 다시 돌아 나오는 여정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생각해 볼 것입니다. 그리고 모압 평지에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이들이 여기서 사십 년간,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이십 년, 이 년이고 나머지 이 부분이 삼십팔 년간 이들이 광야를 유리방황하였는데 사실 유리방황이 아니라 광야에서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훈련기간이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입니다. 자, 십삼 장 <coughs> 일 절, 이 절과 십육 절을 이어서 <coughs> 여러분 앞에 꼭 엄살 피우는 것 같지.
평소에는 기침 안 하는데 왜 이 자리만 쓰면 기침하는지 모르겠어요. 일 절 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사람을 보내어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하되 그들의 조상의 가문 각 지파 중에서 지휘관 된 자 한 사람씩 보내라. 이는 모세가 땅을 정탐하러 보낸 자들의 이름이라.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라 불렀더라. 아멘. 그들 자손들에게 정탐하라. 각 지파 중에서 두령들 한 사람씩 보내라. 그래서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서 바란 광야에서 그들을 보냈으니 이해가 되죠. 바란 광야 끝자락이 가데스 바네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십육 절 말씀을 보니까 모세가 눈의 아들 호세아를, 여호수아의 원래 이름이 뭐였다고요? 호세아였는데 모세가 그의 이름을 개명해 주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아주 의미 있는 어, 지파의 이름이 나오, 나옵니다. 갈렙이 어느 지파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유다 지파라고 말하고 있고, 그 다음에 눈의 아들 호세아, 여호수아는 어떤 지파입니까? 에브라임 지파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에서 시내 산까지, 시내 광야까지 이르렀던 기간이 이 개월 정도가 되었습니다. 거기서 그들이 거의 일 년, 일 년 한 십 개월 정도를 거의 머무르면서 하나님의 율법을 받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습니다. 하나님과 언약을 맺고 나서 그들이 선민이 되고 하나님의 택한 제사장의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무엇을 만들라라고 했는데 뭘 만들라고 했습니까? 성막을 만들어라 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든 삶의 중심은 성막 중심의 생활이었습니다. 성막 중심의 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하나님 중심의 생활, 성막 중심의 생활, 율법 말씀 중심의 생활과는 똑같은 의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항상 하나님 중심의 생활을 했고 율법 중심의 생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성막이 중심에 있었고 성막 바깥쪽으로 열두 지파의 진영을 다 배치했습니다. 이 모양이 꼭 다이아몬드 모양, 진군할 때 이 다이아몬드에서 십자가의 모양으로 딱 진군을 하는데 그 지파 가운데 제일 앞에 동쪽으로 향하는데 동쪽에서 제일 중심 지파가 하나 있었습니다. 어떤 지파입니까? 유다 지파였습니다. 유다 지파는 이스라엘의 장자입니다. 제일 뒤편에는요, 요셉 지파 가운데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요셉은 권력과 부를 다 장악하고 있는 그러한 지파였습니다. 중간에는, 중심에는요, 레위 지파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진영 가운데서 제일 앞에는 장자 지파인 유다 지파가 있었고, 제일 뒤편에는 요셉 지파 가운데 에브라임 지파가 있었고, 중심에는 레위 지파가 있었습니다. 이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유다 지파, 레위 지파, 요셉 지파 중에 에브라임 지파, 이 교회 공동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 공동체에 천 명의 교인이 있다라고 한다면 열두 지파 가운데 세 지파 내지 네 지파, 이백오십 명 정도, 사분의 일 정도만 훈련을 잘 시키면 그 교회는 아주 대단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교회가 됩니다. 그런데 보통의 교회는 한 교회 가운데 오 퍼센트 정도도 교인들을 동원시키지 못하고 교인들이 헌신하지를 못합니다. 교회 가운데서 유다 지파도 있어야 되고 레위 지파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요셉 지파 가운데 에프라임 지파도 있어야만 합니다. 그러면 다른 모든 교인들은 열두 지파 가운데 나머지 지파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죠. 다시 한번 여러분에게 묻습니다. 제일 동쪽 첫 번째 진영에 있는 유다 지파에 속한 두령이 누구였습니까? 갈렙이었다. 요셉 지파 가운데 큰아들이 므낫세고 둘째 아들이 에브라임이었는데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누가 나왔다고요? 여호수아가 나왔다. 그래서 이걸 여러분들이 잘 기억할 수 있어야만 됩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지시합니다. 모세가 가나안 땅을 정탐하러 그들을 보내었다. 그렇게 말씀하옵니다. 그런데 모세는 어느 길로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네겝 길로 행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예루살렘에서 갈릴리까지 가려고 하거나 위에서 내려올 때 일반적인 길은 세 가지 길이 있습니다. 첫 번째, 강변을 중심으로서 이 해변길이 있습니다. 중간에 산악길이 있습니다. 세 번째, 모압 평지에 있는 여기 광야길이 있다라는 점을 여러분이 알아야만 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여러분과 제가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런 해변길이 있고요. 여기 중심으로 해서 이렇게 산악길이 있습니다. 여, 여기 아래 광야길이 있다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길이 있는데 이쪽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산악길에 이백만 명이 가면 살겠습니까? 죽겠습니까? 못 가지요. 그죠? 그러니까 열두 명의 정탐꾼 같이 빠른 사람들, 적지를 탐지하러 가는 사람들은 정예화되어 있는 사람이니까 이들은 산악길로 가서 여기 안에 깊숙한 곳, 그들의 중심부가 있는 헤브론 성읍까지 다 파악하고 돌아왔어야 됩니다. 헤브론이라는 지역은 있잖아요. 이건 난공불락의 성읍이었습니다. 아래에서 위를 누가 치고 올라가겠다는 생각조차도 못하는 성읍이 헤브론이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고 나서 헤브론을 한꺼번에 점령하지 못하잖아요. 팔십오 세가 된 사람이 헤브론 땅을 달라고 그럽니다. 누굽니까? 갈렙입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헤브론은 우리 인간의 힘으로 점령하지 못하는 땅이니까 믿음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점령할 수 있다고 믿, 믿은 땅이 헤브론 땅임을 우리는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가 이런 사항을 지시합니다. 그 땅이 어떠한지를 정탐하라. 그 땅이 어떠한지를 정탐. 이것이 그들에게 의무였습니다. 그 땅이 어떠한지를 정탐하는 것. 여러분, 운양동에 사람들이 가게를 하러 오면서도 운양동에 있는 이 사람들의 시장 조사를 하지 않고 아이고 이 음식이 좋다 카더라 해서 들어와서 실패하고 나가는 사람들을 솔직하게 많이 봅니다. 여러분, 요 근래 요, 요 근처에서 생긴 식당들 가운데 잘 되는 식당을 한번 보십시오. 이만 원 넘는 식당이 잘 되는 거 봤습니까? 가격도 이렇습니다. 만 천구백 원, 만 사천구백 원, 만 이천 원보다 싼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우리 서민들이 그래도 살아갑니다. 그리고 서민들면서 지식 있는 사람들이 살아갑니다. 가정주부들이 한 끼에 점심에 모여가지고 이만 원, 삼만 원짜리를 먹을 수 있겠습니까? 못 먹습니다. 그래서 중저가가 되어야 됩니다. 제가 지금 사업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디를 들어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 땅을 그 땅이 어떠한지를 탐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주먹구구식으로 헤아려 가지고 도전해 가지고 이 세상이 우리가 승리할 만한 그런 만만한 땅이 결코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철저한 연구와 검증이 필요한 것이 우리가 점령해야 될, 우리가 차지해야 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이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우리가 다문화 사역, 외국인 사역을 하지 않습니까? 그 부분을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고 접근하면 백전백패합니다. 우리가, 우리는 어떻게 접근합니까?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 분야의 전문가인 목사님들이 앞서서 그분들이 다 할 수 있도록 우리는 판을 깔아주고 그분들이 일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도우면서 계속해서 우리들이 그것을 배워가야만 합니다. 그것이 그 땅이 어떠한지 점령하는 것임을 알아야만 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참 교만한 것이 뭐냐면 이렇게 하면 되겠지 뭐. 그렇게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한다고 그럽니다. 그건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지혜를 주셨고 명철을 주셨고 우리에게 지식을 주셨다는 것은 철저하게 계획해서 하나하나 연구하고 탐지해서 나아가야 된다. 나의 과거의 경험을 의지하고 그것을 추진하다가는 실패한다. 새로운 상황과 환경과 여건에 앞서서 우리가 주도적으로 그 일을 해나갈 수 있어야만 됩니다. 그 땅을 탐지하는 구체적인 내용이 어떤 내용입니까? 그 땅 거민이 강한지 약한지, 그 땅 거민이 많은지 적은지, 그들이 사는 땅이 좋은지 나쁜지, 그들이 성읍에서 거하는지 진영에서 거하는지, 그들의 토지가 비옥한지 비옥하지 않은지, 메마른지, 그곳에는 나무가 있는지 없는지를 탐지하라. 그렇게 말합니다. 아주 구체적입니다. 이런 것들을 다 탐지해야 됩니다. 탐지할 때 위험이 있을까요? 위험이 없을까요? 있죠. 그래서 이렇게 말합니다. 탐지하라. 그리고 담대하게 탐지하라. 아, 따라합시다. 담대하라. 항상 위험이 따릅니다. 도전에는요, 위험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다 준비되어 있는데 거기다가 숟가락 하나만 꽂으면 되는 그것은 얻어먹는 거지 도전하는 사람의 자세가 아닙니다. 내가 있잖아요. 우물을 파는 자가 되어야 돼요. 다른 사람 판 우물 먹는 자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길을 뚫는 자가 되어야만 됩니다. 내가 터널을 뚫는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내가 앞서서 먼저 그 땅을 점령해서 길을 내놓을 수 있는 자가 되어야지 다른 사람 길을 따라가서는 결코 성공자가 될 수 없다라는 사실을 오늘 모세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을 정탐합니다. 정탐하고 돌아와서 바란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서 가데스에서 출발해서 가데스에 와서 그들이 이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란 광야 가데스에 이르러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나와 그들에게 보고하고 그 땅의 과일을 보였다. 그때가 포도나무가 포도가 결실할 계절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정탐꾼이 보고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 우리가 읽었습니다. 당신이 우리에게 보낸 땅에 간적 과연 그 땅에 젖과 꿀이 흐르는데 이것은 그 땅의 과일이니이다. 그 땅은 너무 좋은 땅이라는 거예요. 최고다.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 부정적인 그러한 사람은 항상 뒤에 그러나, 그런데라는 말을 붙입니다. 여러분의 언어 습관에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전규택 목사가 참 좋은 사람이야. 그런데 인간성이 더러워. 좋다는 말입니까? 더럽다는 말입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우리 가운데 이런 언어적인 표현을 할 때가 참 많습니다. 부정적인 사람은 항상 뒷말, 그것이 자기에게 하고 싶은 말입니다. 당신에게, 당신이 우리에게 보낸 그 땅의 간적. 목사님, 네, 해봤어요, 다. 그거 다 해보니까 실패했어요. 그거 안 되더라고요. 그게 뒤에 붙이는 그러나입니다. 여러분, 도전은요, 똑같은 게 아닙니다. 기온이 다르고 시기가 다르고 여건과 상황이 다 다른 법이니까 도전할 때마다 새로운 것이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만 됩니다. 우리의 언어에서 그런저, 그러나, 그런데 이런 말들을 붙이지 않아야 된다. 어떤 때 보고할 때 말입니다. 상대방을 평가할 때. 그런데 여러분, 삼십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나머지 사람들이 악평한다, 악평한다. 악평한다는 게 뭘까요? 평가한다는 그 말 아닙니까? 자기의 관점에서 평가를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들어가서 싸우는 분이 하나님입니까? 이스라엘 백성입니까? 믿음으로 이깁니까? 아니면 불신앙으로 이깁니까? 숫자로 이깁니까? 하나님의 군대로 이깁니까? 우리가 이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들은 있잖아요. 자꾸 내가 중심이 되어서 내가 평가하는 거예요. 내가 평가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내 생각을 말하는 것은 믿음이 아닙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삼십 절 말씀에 보니까 갈렙이, 자, 갈렙은 어느 족속이었습니까? 유다 족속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유다 족속에서 다윗이 나오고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납니다. 이 갈렙이 모세 앞에서 백성에게 조용히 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따라합시다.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그 전에 딱 붙어요. 우리가 지금 곧 올라가서 그 땅을 취하자. 이게 믿음으로 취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삼십일 절 말씀을 여러분 보십시오. 그와 함께 올라갔던 사람들. 자, 열, 열두 명 가운데 열 명입니다. 두 명은 누굽니까? 유다 지파와 요셉 지파의 갈렙과 여호수아, 호세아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나가면서 이 열 명의 그룹에 속할 것인가, 이 두 명의 그룹에 속할 것인가는 평소에 좌우됩니다. 평소에 여러분들이 이 공동체에서 앞에서 끌어가고 뒤에서 밀고 가는 사람이 되어야지, 평소에 외곽에 흩어져서 흩날리는 만남을 하고 있는 사람들은 영적인 축복을 주도해 나가지를 못한다는 사실을 오늘 우리는 여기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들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우리는 능히 올라가서 그 백성을 뭐요? 치지 못하리라. 그들은 우리보다 강하니라. 그들이 악평합니다. 그 땅은 그 거주민을 삼키는 땅이기 때문에 우리도 삼켜버린 땅이고, 그 모든 백성은 신장이 장대한 자들입니다. 거기서 네피림의 후손인 아낙 거인 자손을 우리가 보았다. 우리는 스스로 보기에도 메뚜기 같아. 메뚜기 의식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갈렙은 어떤 의식을 가지고 있습니까? 승리 하나님 의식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 믿음으로 고백했던 사람입니다. 곧 올라가자. 그 땅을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할렐루야. 여러분의 삶이 이 땅을 살면서 이렇게 긍정적인 삶을 살아야 됩니다. 자, 지금 보십시오. 십이 장부터 계속 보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십일 장에 원망과 불평을 합니다. 두 번째, 뭐 합니까? 모세를 비난합니다. 지금 세 번째, 모세를 대해 명령에 대해서 악평을 합니다. 이 세 가지는 똑같습니다. 원망과 불평하는 사람은 상대를 비난하게 되고 자기 입장에서 평가하게 되어 있는 것이 불신자들의 모습이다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혹시나 여러분의 삶에 원망과 불평이 있습니까? 그럼 반드시 그 다음 단계는 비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이 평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꼭 우리들 가운데 하나님인 사람이 참 많습니다. 이 세상을 하나님도 평가하지 않고 하나님은 이 세상을 평가했다는 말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했다. 이 세상은 하나님이 사랑한 곳이지 하나님이 잘 된다 안 된다 평가한 곳이 아니라는 점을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혹시나 메뚜기 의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닌지를 생각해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들이 우리보다 강하니라 묻습니다. 세상이 우리보다 강합니까? 약합니까? 강합니다. 세상이 악합니까? 선합니까? 악합니다. 세상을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길 수 없습니다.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노예로 잡혀갔던 흑인들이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 이런 찬송을 합니다. 나는 연약하오나 주 예수는 강하다. 이것이 그들의 삶의 고백이었습니다. 세상이 악합니다. 그러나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세상은 강합니다. 이 세상보다 강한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예수 이름을 의지할 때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갈렙입니까? 아니면 열 명의 정탐꾼입니까? 곧 올라가서 취하자. 능히 이기리라. 이 고백이 여러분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한 번만 따라합시다. 곧 올라가자.
그 땅을 취하자. 우리가 능히 이기리라. 아멘. 여러분의 삶이, 광야에서의 삶이 이러한 고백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